안녕하세요. 이 학번 최재엽.
최현기입니다.
저희 조는 LOLA landscape architect를 모델링하였습니다. 로라의 작품 철학이 잘 드러난 작품인 중국에 있는 포레 스포츠파크 드왈스테르 파크를 선정하였습니다. 저희는 낙엽, 나무젓가락, 모래, 휴지, 클립, 신발끈을 사용하여 모델링하였습니다. 로라의 설계 철학 중 하나인 자연 친화적 정신을 표현하기 위해 최대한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하였습니다. 로라의 뜻은 Lost Landscape의 약자로 잃어버린 경관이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경, 버려지거나 방치된 문화적 풍경의 잠재력을 발굴하여 현대인이 새롭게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최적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잃어버린 경관을 표현하기 위해 바닥면을 활력이 다 되어 죽어버린 나뭇잎인 낙엽을 사용하여 어두운 느낌과 황폐한 느낌을 주었고, 중간에 인간이 버리고 간 휴지 조각을 배치하여 한번 쓰고 버려지는 느낌을 강조하였습니다. 하지만 로라의 철학은 타블라 라사와 같이 기존 부지를 밀어버리는 것이 아닌 방치된 경관의 잠재력을 파악하고 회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땅의 잠재력을 표현하기 위해 자연의 생명력을 나타내는 씨앗을 은행나무 열매로 사용하였고, 이 열매를 의도적으로 숨겨 땅의 잠재력을 나타내었습니다. 네, 은행나무입니다. 다음은 나무 구조물을 보겠습니다. 먼저 재료로는 자연을 나타내는 나무젓가락과 인간의 기술의 발전인, 발전의 산물인 클립을 이용하였습니다. 바닥면은 자연 재료인 낙엽을 사용하였고, 수관 부분은 나무젓가락을 사용하여 자연에서 도시로 넘어갈 때 자연스럽게 경관을 전이시키는 것을 표현하였습니다.
이 구조물을 통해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은 경계 없는 연결입니다. 작품 아래쪽을 보시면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나무젓가락이 있습니다. 이 소박한 나무 소재는 땅에서부터 굳건하게 자라난 자연의 생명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위로 뻗어나가지는 가지들은 금속 클립을 활용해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이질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나무와 클립이지만 아래에서 위로 시선을 옮기다 보면 어느새 자연의 따뜻함이 도시의 세련된 감각으로 부드럽게 스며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자연이 끝나는 곳에서 도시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 자연에서 시작된 에너지가 점, 점진적으로 변해가며 도시라는 풍경을 완성해가는 과정을 담고 싶었습니다. 거친 나무의 질감이 매끄러운 금속의 형태로 이어지듯 우리가 사는 도시읍도 자연으로부터 자연스럽게 피어난 하나의 작품이다 라는 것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또 높이가 다른 네 개의 나무 구조물을 점점 높이가 높아지게 배치하였습니다. 수고가 제일 낮은 나무 구조는 개발이 처음 시작되었을 때 도시를 나타내었고 점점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하나의 도시 경관이 완성된다는 의미입니다. 제일 높은 나무가 궁극적으로 완성된 도시 경관입니다.
그리고 이 나무를 유기적으로 연결하기 위해 광밍 포레스트 스포츠 파크의 레드 패스를 오마주하여 나무 구조물 간의 연결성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로라의 디자인 철학 중 하나는 직선과 곡선을 유기적으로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연과 가까운 레벨에서는 곡선의 형태를 활용하고 점차 도시로 올라가면서 도시에서는 직선의 형태를 사용하게 하여 자연스럽게 직선이 되는 것을 표현하였습니다. 밑에 보시면 별 모양의 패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로라의 두알스테르 파크의 별 모양 바닥 패턴을 오마주하여 표현하였습니다. 작품에서 이 별의 효과는 별의 중심으로 사용자들의 이동을 유도하고 시각적 초점을 집중시킴으로써 랜드마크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패턴을 활용하여 궁극적으로 자연스럽게 경관이 전이된 가장 높은 건물 바닥에 별 모양의 중심부를 배치함으로써 작품의 시각적 초점과 랜드마크 상징성을 부여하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모델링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소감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로라의 디자인 원칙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경관을, 경관을 표현하고 작은 구조물을 만드는 것조차 어려웠습니다. 저는 이 모델링 작업을 통해 조경 디자인이란 여러 원칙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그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였고, 이것을 완벽하게 표현하려면 여러 배경 지식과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을 많이 알아야, 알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저는 로라의 철학을 모델링하는 과정은 단순히 형태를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땅의 잠재력을 발굴하고 이를 현대적 언어로 번역하는 회복의 과정을 직접 경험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직선과 곡선, 나무와 금속이라는 이질적 요소들이 별 모양의 랜드마크를 향해 점진적으로 전이되어가는 과정을 구현화하며 도시 조경이 지향해야 할 유기적 연결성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